예, 얼굴이 있고요.
그렇지.
우와, 눈이 두 개.
두 개.
코가 하나, 입이 하나. 이상입니다.
아, 석구가 지금 막 설레가지고 손가락 하나가.
제가 몇 개 빼먹은 게 있어요.
빼먹게.
키가 제 어깨까지 오시고요.
키가 또 어깨까지 오시지.
머리가 이렇게 촥 기시네.
그렇지, 그러시지?
아, 그리고 손목이 가늘어요.
손목은 또 굉장히 가느시지.
와, 대단하다.
맞지?
손목이 가늘고 입술 옆에 작고 귀여운 점이 하나 있어요. 얼굴은 하얗고 <laughs> 웃을 땐 환하고.
진짜? 진짜 그렇게 생기셨어?
오, 내 눈엔 그렇게 보이는데?
그래?
수줍은 인사에 싹을 틔어 마주한 눈빛에 잎이 나서 어느새 훌쩍 자라난 꽃봉오리 전하지 못해 피어날 수 없는 꽃봉오리.
많이 좋아해줘.
어? <laughs>
석구야, 뭐해?
누나! 누나 괜찮아?
괜찮아.
아, 어른들 진짜 이상하지 않냐? 누나가 홀리긴 누굴 홀렸다고. 아니, 나한테도 자꾸 그러는 거야. 아이고, 이놈이 여신 같은 과부한테 홀딱 빠져가지고 정신을 못 차리고.
그러니까 우리 석구 괜히 혼사길 막히겠다.
누나, 나는 말이야, 솔직히 말이야.
너무 늦었다. 어서 돌아가.
누나, 나 해야 할 말 너무 많이 남았는데 입술이 안 떨어져 다시 또 삼키네요. 혼자서는 100번 1000번 전한 마음 앞에선 부끄러워 다시 또 삼키네요. 미안. <clears throat> 누나, 나 석군데 잠깐만 나와줄 수 있어? 나 오늘 꼭 하고 싶은 말이 있어서 그래. 누나, 그러니까 내가 누나를 처음 봤을 때부터 하고 싶었던 말이 있었는데 나는 누나가 소방 맞고 쫓겨났을 때부터 좋았다. 근데 우리 엄니가 자꾸 아니라고 아니라고 그래가지고 이게 아니고, 그러니까 나는 누나가 그 약골놈한테 시집 간다고 그러기 전부터, 그러니까 내가 하고 싶은 말은 그 약골놈이 죽은 거 그거 되게 안 된 일이지.
석구야.
근데 어떻게 보면 나한테는 되게 다행인
석구야. 아니야. 그거 아니야. 돌아가.
누나.
신석구, 자네가 신석구인가?
누구세요?
자네는 오늘부로 국군 이병으로 징집됐다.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제가 왜요?
전시회 왜가 어딨나? 나라가 위급한 마당에 다 같이 나가 싸워야지. 따라와!
이거 나요! 이거 나보라고요! 잠깐만요! 나 오늘 누나한테 꼭 하고 싶은 말 있어! 오늘 꼭 해야 하는 말이 있단 말이에요! 누나! 누나! 그지만 내 마음 자꾸 자꾸 커지는데 우리는 멀어져요. 점점 더 멀어져요. 나에게는 너무 아픈 사랑인데 모두가 아니래요. 사랑이 아니래요. 숨겨놓은 빛깔을 알기 전에 아껴둔 향기가 닿기 전에 시들어 끝내 져버린 꽃봉오리 그마저 좋아 놓아줄 수 없는 꽃봉오리.
신석구, 꾸미자.
꾸미자.
저 대위님, 조금 이상한 소리긴 한데요. 전 요즘에 순호가 부러워요. 아니, 순호는 좋아하는 사람한테 좋아한다 이렇게 말할 수 있잖아요.
너도 해, 여신님한테.
여신님한테 왜 해요?
연습하는 거지. 대신 잘해주고 대신 고백하고. 나중에 니네 누나 딱 만났을 때 바로 나올 수 있게.
여신님한테요? 그래도 되나?
아, 열매 딸 시간!
벌써 그래라니 날래 이런도 나라.
아, 그럼 누가 누가 열매 많이 따나 대결할래요?
오?
기카면 꼴찌가 저녁밥 하는 거 어떻습니까?
오, 꼴찌가 저녁밥!
예?
야야, 내래 소시적 별명이 원숭이여서 이 나무에서 저 나무, 저 나무에서 이 나무. 오늘 저녁밥은 동무가 재었다.
누나, 내가 많이 많이 좋아해요. 누나, 난 멀리 도망가요. 우리 같이 살아요. 같이 가요!